다육이 농장에 왔어요. 아, 너무 예쁜 거 많네요.
뭐 잘해냐?
이건 2만원. 와, 모둠 신기도 멋있고. 거미바이솔. 와, 예쁘다. 미파가 꽃이 피었어요. 미파.
너무 잘해.
아, 완전히 환상적이네요. 물이 들어가지고 요즘에. 와, 이게 수영 참 멋있네요. 수영. 철화. 이거 라울인데, 값이 잘 안 보이네. 여기는 학생들이, 아, 예쁘네요. 그냥 지나가야지. <laughs> 아, 희선꽃이 피었네요. 아유, 이쁘다. 희선꽃이 요즘에 많이 피네요. 아, 예쁘다. 저는 키핑장이라고는 처음 와봤는데 다른 나라 같아요. 다른 세상 같아요. 아, 너무 이쁘다. 여기는 이제 라울. 라울. 와, 저건 석연화는 아닌 거. 라울 물들은 거 봐. 이런 아름다운 꽃밭이 있을까? 아우, 예뻐라. 아우, 이뻐라. 라울. 수영이 아주 창 늘어져간 철화. 대비 철화. 철화예요. 우와. 철화. 대품 철화. 철화. 물들은 거 봐. 너무 예쁘네요. 물들었어요. 와, 환상적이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물이 예쁘게 들어서. 오, 대품이네. 여기는 창이 많은 곳이네요.
모둠 심기. 이런 거 집에 하나만 있어도 그냥 완전 집이 그냥 멋있겠어요. 저도 다육이 키운 지가 1년 좀 넘었는데, 와, 정말 있죠. 해가 갈수록 더 신기하고 신비스럽고 더 예쁘고. 이거 좀 봐. 아, 이거는 당인인가 보네. 당인. 와, 당인금인가? 당인금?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라울 봐라. 아, 오늘 제가 손님 데리고 모시고 왔어요. 제가 샀는 거 이쁘다고 사신다고 그러셨어. 와, 수영 좀 봐요. 뭐 엄청난 곳이에요. 양주시에 있는 키핑대도 꽤 많으네요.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리톱스예요. 와, 와, 대단하네, 크기가. 네, 감사합니다.